보통 국어 같은 경우에는 원래 뭐 어렸을 때부터 책을 정말 잘 많이 읽던 애들이 뭐 항상 구십 점 이상을 맞는다, 보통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수혁 학생도 어렸을 때부터 책을 많이 좋아하고 읽는 편이었어요?
아니요, 저는 책을 읽는 거를 사실 좀 싫어하는 편이었어가지고 학원 같은 데서 시키는 것만 꾸역꾸역 읽고 고등학교에 올라와서는 책을 거의 안 읽었습니다.
딱 정말 문제집만 풀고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포항제철고등학교 삼 학년 최수혁입니다. 저는 국어는 언어와 매체, 수학은 미적분, 그리고 물리학원, 지구과학원을 선택했습니다.
그럼 국어에 관한 얘기를 한번 돌아가 봐서 혹시 유월과 구평 국어 성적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유월에는 구십이 점을 받았고 구월에는 구십팔 점을 받았습니다.
아, 점점 올라가서 이제 수능에는 백 점까지 받으신 거네요.
네.
그러면 수혁 학생은 이렇게 성적이 차츰차츰 올라가는 결과를 거두었는데 국어라는 과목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국어는 사실 단기간에 점수를 올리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과목이다 보니 꾸준하게 공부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겨울방학 때부터 사실 국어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를 했고, 그리고 매일매일 수능 전까지 거의 매일 학습을 진행을 해서 이렇게 성적이 오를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겨울방학이라면 이제 고이 겨울방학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십이월 말 정도부터.
그럼 수혁 학생의 뭔가 국어 공부의 루틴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는 항상 매일 아침에 한 네 시간 정도를 방학에는 국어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때는 어, 매일매일 푸는 주간지나 월간지를 가장 먼저 풀고 기출학습을 하고, 그리고 리트, 리트와 같은 고난도 문제들을 풀면서 더 실력을 쌓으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기출과 비기출을 섞어가면서 최대한 밸런스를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네 시간이나 국어 공부에 투자를 하신 거면 다른 과목에 비해서 많이 투자를 하신 건가요?
네, 제가 사실 수학이나 물리와 같은 과목들에 비해서 국어가 상대적으로 약하다고 생각해서 국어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그럼 네 시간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일까요?
음, 여덟 시에서 한 시까지 정도였는데 그 사이에 쉬는 시간 정도를 빼면은 한 네 시간 반, 네, 때, 많을 때는 다섯 시간까지 국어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탕 얘기로 돌아가서 수혁 학생 수험 공부를 하는 동안 저희 바탕 콘텐츠는 어떤 거를 다 써보셨나요?
저는 본바탕, 바탕 모의고사, 바탕 공통과목 모의고사, 그리고 말본바탕, 말본바탕 이렇게 네 가지를 풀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각각의 콘텐츠를 어떤 시기에 어떻게 활용하셨는지 들을 수 있을까요?
우선 말본바탕 같은 경우에는 겨울방학 그리고 삼월 달쯤에 집중적으로 학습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바탕 같은 경우에는 이틀에 한 회차씩 풀어서 어, 한 유월 정도까지 상반기에 집중적으로 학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공통과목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여름방학에 집중적으로 몰아서 풀었고, 어, 바탕 모의고사는 나올 때마다 시기에 맞춰서 풀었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가장 추천할 만한 콘텐츠를 하나 꼽은다면 뭘까요?
저는 본바탕을 가장 추천하고 싶습니다. 본바탕이 적당히 난이도도 있고 퀄리티도 좋고 그리고 꾸준히 풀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이거는 되게 많이 답변을 하셨겠지만 지금 입시 현황에 대해서 들을 수 있을까요?
아, 제가 수시를 여섯 군데를 지원을 해서 서울대, 연대, 성대, 고대, 울산대, 한양대 이렇게 여섯 군데를 지원을 했고 면접도 다 갔다 온 상태라서 수시 결과를 준, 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입시가 만약에 다 끝나고 결과가 나오고 나서 가장 하고 싶은 게 뭘까요?
어, 친구들이랑 단체로 스키장을 가고 싶어요.
아직 계획은 딱히 잡으신 건 아니고요.
이제 계획을 세우려고 하고 있어요.